Bling bling 하늘의 별, 오리온의 사랑 빛이 되어 케이론의 지혜 불꽃이 되어.
옛날 그리스 신화에는 대지의 여신 데메테르와 그녀의 딸 페르세포네, 그리고 한 성실한 목동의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단다. 이 이야기는 자연의 풍요와 꾸준한 노력, 희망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속삭여준단다. 데메테르는 농업과 풍요의 여신으로 곡식을 키우고 땅을 비옥하게 하여 인간들에게 삶의 터전을 선물했어. 그녀의 딸 페르세포네는 마치 봄처럼 싱그러운 존재였지. 하지만 어느 날 지하세계의 신 하데스가 페르세포네를 납치해 깊은 어둠 속으로 데려가 버렸단다. 데메테르는 슬픔에 잠겨 세상 곳곳을 헤매며 딸을 찾았지만 그녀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대지는 생기를 잃었어. 곡식은 시들고 나무는 잎을 떨어뜨렸지. 세상은 차갑고 어두운 겨울로 뒤덮였단다. 그때 한 목동이 나타났어. 그는 자연의 숨결을 느끼고 땅을 가꾸는 법을 아는 성실한 사람이었지. 이름 없는 이 목동은 데메테르의 깊은 슬픔을 보고 메마른 세상에 희망을 되찾아주기로 마음먹었단다. 그는 봄이 되자 황폐한 들판에 씨앗을 심고 밭을 일구며 마을 사람들에게 다시 농사를 짓는 법을 가르쳤어. 이 목동의 헌신은 하늘에까지 닿아 밤하늘에 빛나는 별들로 영원히 새겨졌어. 또 다른 이야기에서는 이 목동이 제우스의 변신한 모습이라고도 하지. 제우스는 때로 인간들 사이를 걸으며 그들의 노고를 지켜보곤 했단다.
하늘의 별
어느 날 그는 농부들의 땀과 성실함에 감동해 그들의 노력을 기리기 위해 하늘에 별들을 올려놓았단다. 이 별들은 화려하지 않을지 몰라도 그 빛 속에는 깊은 이야기가 담겨 있단다.
오리온은 별빛 속으로 아르테미스 향한.